자, 오늘은 우리 가족들과 너무 오랜만에 바다에 왔어요. 컨디션이 난조로 아이고 바다에를 못 나가서 너무 죄송합니다. 탐사 겸 만조 때 한번 바다 앞에 포인트에 와봤는데, 자, 여기 문어가 나옵니다. 자, 욕심 안 버리고 오늘은 딱 한 마리만 잡고 나올 겁니다. 한 마리 잡으면 끝. 자, 그럼 가 봅시다.
아빠! 어디 있어?
그래요, 아빠 여기 있어. 아, 근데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아유 환장하겠네. 아유, 빨리 물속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가자. 자, 저 안에 집사람 좋아하는 대숙, 맵싸리 고동이라고도 하죠. 요것도 보이고, 다음엔 또 뭐냐? 응, 같은 거네. 야, 근데 사이즈가 이렇게 큰 건 처음 봤네. 한 두 마디 소라 사이즈 같아. 하, 말똥 성게도 보이고 일반 성게도 여기에 무지하게 많더라고요. 조가통 큰 거 들고 이 성게 만통하러 다시 한번 올 거예요. 어허, 장모님 군소 좋아하시는디 요것만 잡으러 또 와야 되겠네. 아니 뭐 오돌도돌한 게 보여서 쭉 들어가 보는디, 아이고 여기 해삼이 하나 있네. 나만 보이나? 자, 근데 해삼 금어기라 잡을 수도 없고 사이즈도 작은 게 그냥 가라. 저기 보여요? 나는 보이는디. 여기 문어 잡은 위치가 만조인데도 허리 높이밖에 안 돼서 가슴장화 입고 워킹, 수중 다 될 것 같아. 오늘 뭐 한 마리 잡는다고 했으니까 요거 한 마리 갖고 숙소로 가야 되겠네. 자, 문어 한 마리 획득!
와우, 대박.
자, 문어 봤습니까? 드디어 잡았습니다. 야, 죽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원아, 여기 문어 좀. 문어 꼭 보니까 <laughs> 조심하고.
와, 문어!
문어.
와!
자, 넣어놓을게.
와, 문어!
문어.
왜?
자, 넣어놓을게. 얘 뚜껑 문어는 똑똑해서 나가니까 잘 닦고 있어. 지환이 보여주고, 알았지?
지환이다. 나 좀 보여줘. 우와!
해루질 끝났고요. 한 30분 정도 했는데 뭐 집사람 좋아하는 대수, 우선은 문어 탐사 겸 낮 해루질 왔는데 한 마리 봐서 다행이네요. 가서 그거 한번 데쳐서 먹고 저녁에 여기 물 빠지면 다시 오겠습니다. 파이팅! 아빠 어때? 문어 잡아온 거 낮에 물이
사이즈 좋다.
만져봐.
엄마 무서워.
우리 집.
안 무서워. 죽었네.
살았죠. 아니야, 숨 쉬고 있어. 문어는 살짝 살짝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됩니다.
아, 그래?
문어 색깔 나지?
어.
아,
문어 어때?
커.
커?
어, 크다, 커.
귀엽지?
응. 어, 근데 불쌍하다, 약간.
왜? 주한이가 이렇게 착했어?
아빠.
오랜만에 촬영하니 멘트가 생각이 안 나. 잡아온 우리 또 문어. 야, 우리 특별 소스 참기름에 맛소금, 다진 마늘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기야, 요게 여기 지역술이야.
응.
참소주. 자, 한 잔 먹어봐야 되겠다. 똑똑똑 소리 좋다. 자, 자.
근데 난 이런 소스 처음 봐. 난 초장 찍어.
그래? 나 한번 먹어보자. 빨판 많은 거 툭 찍어서. 야, 너무 야, 장난 아니다.
음,
소스 기가 막히지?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나 이거 너무 궁금하다. 어, 됐다.
들어왔어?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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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살이 어때?
냄새가 소라 냄새나.
그래?
응.
커서 그런가?
어, 와, 완전 내 스타일인데?
그 사이즈, 잠깐만, 사이즈 크다.
응, 커.
야, 요거는 소라 잡지 말고 여기는 대숙 잡아야 되겠네.
응. 이거 많이 잡지 왜 이거밖에 안 잡았어?
난 안 먹으니까 잘. 아, 알았어.
먹어봐, 일단. 먹고 내일 많이 잡아와. 소라 맛 나네.
맛있어?
음,
자.
맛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 둘이 먹을 만큼만 딱 잡은 거 참 센스 있다. 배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
막잔. 자기야, 막잔 짠. 죽인다. 또 봐요.